자, 오늘은 제3장, 그죠? 진공중의 도체계를 하도록 해봅시다. 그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보면, 그죠? 자, 우리가 보면, 자, 정용 용량 개념을 이제 봅시다. 그죠? 정용 용량, 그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정용량. 자, C를 다른 말로 capacitance C다라는 얘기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capacitance C, 정용량 C는 어떻게 된다? 바로, 자, 이런 전위에 의해서, 그죠? 전하를 축적할 수 있는 능력이다라고 보면 돼요. 그죠? 그래서 정용량 C라는 건 바로, 자, 즉 전위에 의해서, 자, 전위에서 어떻게 된다? 바로, 자, 전하를, 그죠? 자, 전하를 어떻게 된다? 전하를 축적할 수 있는 능력. 자, 축적 또는 저장할 수 있는 능력. 자, 저장할 수 있는 뭐야? 능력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저장할 수 있는, 뭐야 봐라? 능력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축적되는 전하량을 봅시다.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축적되는 전하량 개념을 보면 전하량 Q는 어떻게 된다? 자, 즉 CV다. CV. 자, CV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보면, 자, 또는 어떻게 된다? I 곱하기 T다. 또는 N 곱하기 어떻게 된다? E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단위는 쿨럼이죠. 쿨럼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쿨럼. 자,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된다? N은 전자수죠. 전자수. 자, 그 다음에 E는 어떻게 된다? 전하량으로서. E는 자, 얼마에 봐라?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쿨럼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전자 한 개의 전하량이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쿨럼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전하량 Q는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야? 자, 얘기를 이제 봅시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자, 예를 하기 위해서, 자, 이게 물탱크가 있다는 거죠. 물탱크. 자, 물탱크에서 이제 물이 나온다는 거죠. 물이요. 그래서 이런 물탱크에서 이제 물이 나온다는 게 봅시다. 자, 그래서 물탱크에서 물이 이렇게 해서 나온다는 게 봅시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런 물탱크에서 물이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물이 이렇게 물탱크에 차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물탱크에서 이제 물이 나오는데, 그죠? 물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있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물이 나오게 되면 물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물 높이가 바로 수압 아니야. 수압. 그러니까 전기로 말하면 전압이죠. 수압이, 자, 즉, 전압이다. 수압은 물이 압력 아니야. 그죠? 수압이란 거죠. 그러니까 전기적 압력은 전압이죠. 그러니까 전기라고 하면 전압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흘러가는, 자, 물량이 전류 I 아니야. 그죠? 전류 I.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이제 흘러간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자, 우리가 이 물 높이가 바로 전압 V 아니야. 물 높이라는 게 전압 V야. 그 다음에 물을 담을 수 있는 이런 그릇 역할하는 게 정용량 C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당겨지지 않는 전체 물량이 Q다라고, 그죠? Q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겨있는 전체 물량 Q는 어떻게 된다? C 곱하기 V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전류 I라는 게 어떻게? 자, 전류 I라는 게 초당 흘러가는 물량이죠. 그러니까 Q는 equal 어떻게 된다? I 곱하기 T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Q는 equal I 곱하기 T. 그래서 I라는 건 뭐예요, 바로? 자, 초당 흘러가는 전하량이니까 물로 얘기한다면 초당 흘러가는 물량이다는 얘기다. 그래서 이게 10리터 물이 흘러간다는 얘기다. 10리터. 그러면 시간이 10초다 그러면, 자, 얼마, 전체 흘러가는 물량은 100리터다. 100리터. 그러니까 Q는 전체 흘러가는 물량이고, 자, I는 어떻게 된다? 초당 흘러가는 물량이죠. 시간을 곱하면 전체 흘러가는 물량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전류 I는 초당 흘러가는 전하량이야. 전하량. 그죠? 그 다음에 전체 흘러가는 전하량은 Q다라고, Q. 그죠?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전하량 Q는 어떻게 된다? 자, C 곱하기 V다. 그러니까 또 당겨있는 물량. 그죠? 당겨있는 물량이 전하량 Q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Q는 C 곱하기 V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Q는 I 곱하기 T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정용량 개념을 봅니다. 자, 정용량 개념을 봅니다. 그죠? 그래서 두 번째 정용량을 봅니다. 자, 그래서 정용량 어떻게 된다? C는, 그죠? 자, 어떻게 된다? V분의 Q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V분의 Q. 그죠? 그래서 정용량 C는, 자, 아니면 자, 이런 Q는 어떻게 된다? CV 아니야. 그죠? 그래서 Q는 자, CV니까, 그죠? C는 V분의 Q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단위가 어떻게 된다? 자, C에 대한 단위는 펠러. 자, 또는 어떻게 된다? 자, Q, 전압의 단위는 쿨럼, per, 자, 전압의 단위는 볼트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같은 게, 자, 정용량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정용량의 기호를 봅시다. 기호. 자, KFS 기호를 보면 어떤 식으로 나타낼 수 있나 하는 거 알겠죠? 그죠? 자, 그래서 기호를 보면 이렇게 나타낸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 자, C에 대한 기호를 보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C, 자, 캐패시턴스 또는 정용량 C 개념을 보면 우리가 전해 콘덴서가 있죠. 전해. 그죠? 콘덴서가 C 아니야. 그죠? 자, 그래서 전해 콘덴서. 전해 콘덴서는 어떻게 돼요? 자, 이렇게 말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게 바로 전해 콘덴서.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해서 보면 어떻게 돼요? 자, 이게 이렇게, 이게 절연체죠. 절연체. 절연체. 자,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말려는 게 전해 콘덴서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콘덴서. 자, C에 대한 기호는 이렇게 표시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C 단위를 봅시다. C 단위. 자, 그래서 C 단위를 보면 어떤 식으로 나타내나 하는 거 알겠는지 봅니다. 그래서 이런 C 단위를 보면, 자, 그래서 C는 그냥 말하면 똑같습니다. 자, C는 V분의 Q다라고 얘기해요. V분의 Q. 자, 그래서 C 단위는 어떻게 된다? 펠러. 자, 또는 어떻게 된다? 자, V분의 어떻게 된다? 자, 쿨럼, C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또는 어떻게 돼요? V분의 어떻게 된다? 자, 즉, 암페어, 그죠? sec다라고, 암페어 sec, 그죠? 그래서 암페어 sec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또는 어떻게 된다? 바로 이런. 자, 볼트분의 암페어는 어떻게? 자, 전압분의 전류는 저항이 역수죠. 그래서 옴의 역수다라고. 자, 옴의 역수. 자, 옴의 역수죠. 옴분의, 자, sec다라고. 자, 이것은 어떻게 돼? 옴의 역수는 뭐죠? 모 sec다. 그래서 모 sec다. 그래서 이런, 자, 콘덴서, 그죠? 콘덴서는 이런 저항의 역수 개념이 있다라고 얘기하죠. 저항이, 그죠? 저항의 역수 개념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아까 전에 말한 대로 어떻게 돼요? 우리가 보면 Q는 어떻게 된다? 자, 전항 P는 I 곱하기 T 아니에요. I 곱하기 T. 그러니까 초당 흘러가는 물량. 이건 자, 곱하기 시간하면 전체 흘러가는 물량이 나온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단위는 쿨럼. 쿨럼은 어떻게 된다? 암페어. 시간이니까 sec 아니에요. 암페어 sec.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자, 쿨럼 대신 암페어 sec 쓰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저항 R은 어떻게 된다? 자, 전류분의 전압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의 단위는 옴. 그죠? 자, 그 다음에 전류 단위는 암페어. 자, 볼트의 단위는, 자, 즉, 볼트가 되지. 전압의 단위는. 그죠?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볼트분의 암페어는 어때요? 정, 옴이 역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전위차 개념을 봅시다. 그죠? 자, 세 번째. 전위차 개념을 보면 어떤 식으로 나타낼 수 있나 봅시다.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전위차 개념을 봐봐. 전위차. 자, 그래서 세 번째. 자, 전위차. 그죠? 자, 그래서 전위차 V는 어떻게 된다, 바로? 자, 우리가 보면, 자, C분의 Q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아니, Q는 CV다라고 했던 거 아니야. 그죠? 자, 그래서 이 단위는 어때요? 볼트. 또는 어떻게 된다? 자, 쿨롬 per farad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C 단위는 farad니까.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같은 게, 자, 즉, 전위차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엘렉턴스. 자, P는 봅시다. 그래서 이런 엘렉턴스 P는 어떻게 된다? 정용량 C 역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정력 용량. 어떻게 된다? C 역수죠. 자, 정력 용량이 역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엘렉턴스 P는 어떻게 된다? 자, 이런 C 역수야. C. 자, 정력이 C 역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C 역수니까 어떻게 돼 봐라. 우리가 보면, 자, Q분의 V가 되겠죠. Q분의 V. 그죠? 그래서, 자, 어로펑 같다 했어. 자, Q는 CV다라고 했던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자, 엘렉스턴스는, 자, C 역수니까 단위가 펠렉의 역수다. 또는 어떻게 된다? 볼트. 자, 볼트 per, 자, 쿨럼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게 바로 엘렉스턴스 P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